자, 어떤 투자자는 투자 위험을 줄이기 위해 투자금 일억 원을, 투자금 일억 원을 모두 한 주식에 투자하지 않고 분산 투자를 결정한다. 어, 우리가 위험을 회피하기 위해서 다른 바구니에 담아라. 물을, 게, 계란을, 그지? 달걀을 깨트릴 수가 있으니까 한 곳에 넣지 말고 따로따로 넣어라. 분산 투자죠, 그지? 자, 이럴 때 일억 원 중에서 사천오백만 원은 얼마? S회사 주식에, 그지? S회사 주식에 넣고요. 일억 원 중에 얼마입니까? 오천만 원은, 오천오백만 원은 P회사 주식에다가 넣고 투자했다 했습니다. 그럼 투자율은 얼마죠? S회사 투자율은 영 점 영 점 사오겠지. 영 점 사오일 거고. P회사 투자율은 얼마입니까? 영 점 오. 우리 확률을 굳이 이렇게 나눌 수 있겠지. 그지? 비중이지, 비중. 비중. 가중치지, 가중치. 비중이란 말이야. 그지? 이게 또 확률이잖아. 그지? 자, 자, 투자했다. 자, S회사 주식의 기대 수익률과 기대 수익률하고, 기대 수익률은 평균을 말하는 거지, 평균. 그지? 기대 평균. 표준 편차는 각각 얼마다? 구 퍼센트와 십이 퍼센트다. S회사는 구 퍼센트. 자, 적어보자. S회사는 기대 수익률이니까 뭐, 기대 수익률, 기대 revenue 할까? S회사의 기대 수익률. 뭐 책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다. 기대 수익률은 얼마? 구 퍼센트니까 얼마? 영 점 영구. 그 다음에 표준 편차잖아. 그지? S회사의 표준 편차를 또 적어주면 되겠죠. 그지? 예, 표준 편차는 얼마냐? S회사의, 그지? S회사의 표준 편차. 표준 편차는 얼마냐니까 십이 퍼센트 영 점 일이. 그 다음에 P회사의, P회사의 기대 수익률을 적어. P회사의 기대 수익률은 P의 R, 이렇게 적으면 되겠지. <clears throat> 기대 수익률 얼마라고 했습니까? 에, 십일 퍼센트와 이십 퍼센트, 아, 십일 퍼센트라고 했네. 그럼 영 점 일일이고, P회사가 수익률이 좀 더 높네. 그 다음에 표준 편차. 표준 편차는 P회사의 표준 편차. 표준 편차가 보통 이제 일 대 투자할 때는 분산이나 표준 편차는 일정 리스크잖아. 리스크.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영 점 이죠. 투자 수익률이 P회사가 S회사보다 더 높죠. 수익률이 더 높은 대신에 위험률이 더 높죠. 리스크가 더 높아. 예상한다. 당연한 얘기고. 자, 이럴 때, 이럴 때, 자, 이럴 때, 이 투자자의 기대 수익률은 얼마냐? 그럼 투자자로는 뭐가 있습니까? S회사의 수익률하고, 그지?
P회사의 수익률을 합치면 되는데 뭐에 대한 수익률입니까? 투자금에 대한 수익률이니까 가중치를 곱해줘야 되겠지, 그지? 이제 영 점 영구만큼 수익률이 발생했을 때의 확률 얼마야? 영 점 사오잖아. 곱해줘야 되겠죠. 기대 수익률, 그지? 됐습니까? 그래서 수익률 전체 자체는 어, 우리가 봤을 때 투자 수익률이 지금 영 점 영구잖아, 그지? 영 점 구인데 자, 가중치가 얼마입니까? 어, 영 점 사오지. 투자 비중, 그지? 곱하면 되겠지. 여기에다가 얼마? 영 점 영구 더해주고. 됐습니까? 됐죠? 이죠? 이게 확률이잖아, 확률, 그지? 그 다음에 P회사의 뭐냐면은, 그러면, 어, 우리가 봤을 때 수익률은 어떻게, 기대 수익률 어떻게 됩니까? 영. 그지? 자, 이때 확률이 얼마야? 어, 오 점 오, 영 점 오오지, 그지? 영 점 오니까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오 곱하기 얼마냐니까 영 점 일이잖아. 영 점 일일, 그지? 영 점 일일. 야, 요거 계산해 주니까 이 기대 수익률이 얼마가 나오냐니까 영 점 일영일, 약 한 십 퍼센트, 십 점 일 퍼센트 정도 되네요. 그지? 자, 이게 일 번에 대한 답이고. 두 번째, 두 주식의 수익률이 서로 독립이라면, 독립이라면 두 주식의 수익률이 서로 S회사의 주식과 P회사의 주식이 서로 독립이다. 영향 안 준다면 이 투자자의 수익률 분산은 얼마인가? 독립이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두 변수가 만약에 독립일 때, 예, 독립일 때 두 변수의 분산 구하는 건 이거잖아. 맞죠? 따로따로잖아. 그지? 따로따로, 그지? X의 분산에다가, 맞죠? Y의 분산을 갖다가 더해주는 거잖아. 됐습니까? 자, 그럼 Y의 분산은 뭡니까? Y의 분산은, 분산은 뭐냐면은, Y의 지금 표준 편차가, 자, 먼저 Y가 분산이 뭐, 자, X라다, X. 그러면 S라죠. 그지? X, Y 두 변수, 지금 여기서 뭔데, 뭐, S, S와 P 회사의 주식, S, S 회사의 주식과 P 회사의 주식의 뭔데, 에, 수익률 분산이죠. 수익률 분산이기 때문에, 그럼 S 회사의 일단은 표준 편차가 나와 있죠. 그지? 나와 있지. 표준 편차 얼마입니까? 영 점 일이잖아. 이 영 점 일이에도 역시 당연히 뭐가 붙어야 되죠? 투자에 대한 투자가 차지하는 비중을 곱해줘야 되겠죠. 그지? 상수, 그지? 기대 수익률 얼마입니까? 기대 수익률에 얼마를 넣었습니까? S 회사에서는 사천오백만 원이니까 영 점 사오잖아. 그지? 그럼 영 점, 영 점 사오 곱하기 얼마입니까? 영 점 일이잖아. 영 점 일이. 맞습니까? 영 점 일이니까, 그지? 요래 될 거고, 돼요. 그 다음에 P회사는 어떻게 됩니까? V. V에 영 점 오잖아. 비중이, 그지? 오천오백만 원이니까 영 점 오 곱하기, 어, 표준 편차는 영 점 이잖아. 그지? 이십 퍼센트 위험 부담이 있으니까 영 점 이 요래 되겠죠. 자, 이 부분은 지금 당연히 우리 분산은 요렇게 적용되고 요렇게 적용되죠.
됐습니까? 됐죠? 따라서 이거 얼마입니까? 분산 앞에서 제곱돼서, 이거 상수는 제곱돼서 나가니까 영 점 사오의 제곱이고, 그지? 맞죠? 자, 영 점 일이가 지금 표준 편차니까 분산하면 이게 제곱하면 되지, 그지? 영 점 일이의 제곱으로 되겠지. 자, 얘도 똑같잖아. 이건 상수로 돼서 가로 밖으로 나가는 거잖아, 그지? 얼마입니까? 영 점 오오의 제곱, 그지? 곱하기, 자, 이게 표준 편차니까 제곱하면 얼마입니까? 영 점 이이의 제곱, 요렇게 되겠죠. 자, 이거 다 계산을 해주면 얼마가 나오느냐? 영 점 영일오, 뭐 이 정도 나옵니다. 영 점 영일오. 됐죠? 약간 일 점 오 정도의, 예, 예, 분산이 발생하네요. 그죠? 자, 됐고. 그 다음 마지막 삼 번 문제. 사 번 문제. 자, 두 주식의 수익률 상관계수가 영 점 이네. 어, 상관계수가 지금 근데 양이, 양이죠. 약한 양의 상관관계죠. 그지? 그러니까 두 주식이니까 S회사 주식의 수익률이 올라가면 Y회사 주식의 뭔데 수익률도 올-, 아, P회사의 수-, 주식의 수익률도 올라가잖아. 그렇지만은 얘가 일 올라가더니 얘는 영 점, 뭐, 얘가, 얘가 하나 올라가면은 얘는 한 영 점 이 정도 올라가는 요, 요 정도 차이잖아. 그지? 예. 좋습니다. 약한 양의 상관관계를 가지는데, 자, 상관계수가 영 점 이라는, 이라는 말은 일단은 독립적이지 않고 종속적이라는 얘기잖아. 그지? 따라서 이러면 이 투자자의 분-, 수익률 분산은 얼마인가? 위에는 독립적일 때고 밑에는 뭡니까? 독립적이지 않을 때잖아. 차이가 있죠. 독립적이지 않을, 않을 때에 분산이라고 하는 것은 각각의 분산에다가 각자 각각의 분산에다가 공분산을 갖다가 어떻게 합니까? 더해주면 되겠죠, 그지? 곱하기 두 배, 두 배 공분산에 해가지고 빼주면 된다. 엑스, 와이 이렇게 되는 거지. 예, 요거 계산해 주면 됩니다. 그지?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요거는 나와 있다. 각각의 분산은 나와 있잖아. 그지? 각각의 분산, 표준 편차가 있으니까. 요거, 요게, 요게 S고 요거 P라고 하면은, 그지? 요게 S고 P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럼 S는 얼마인데 분산은? S의 표준 편차, S회사 주식의 표준 편차가 십이 퍼센트니까, 그지? 얼마인데? 십이, 영 점 일이의 제곱이지? 영 점 일이의 제곱이고. 자, 여기다 당연히 비중도 얼마 곱해야 되겠지, 그지? 예, 곱해야 된다. 곱해야 되니까 얼마인데? 영 점 사오의 제곱 역시 가로 밖으로 나갈 거니까, 이 상수 부분 나갈 거니까, 이거 미리 제곱했습니다. 생략했습니다. 그지? 이해되죠? 어, 이해됩니다. 자, 그 다음에 P 회사의 분산도 마찬가지잖아. 여기 지금 가중치를 사실 곱해가지고 지금 있으니까 가중치가 얼마야? 영 점 오니까 역시 이것도 밖으로 곱, 제곱돼서 나가겠지, 그지? 곱하기 얼마? 이것의 P 회사의 수익률이, 어, 리스크가 이십 퍼센트니까 영 점 이의 제곱이 되겠지. 네, 플러스 네, 공분산만 구하면 되지. 어, S 회사 주식과 P 회사 주식의 공분산만 구하면 되는데, 자, 우리 공분산, 자, S 회사 주식과 P 회사 주식의 공분산이라고 하는 것은 됐습니까? 우리가 쉽게 계산할 수 있죠. 예. 어디서 이거 공분산을 우리가 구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상관계수에서 구할 수 있겠지. 자, 상관계수를 식을 이용하면 공분산식을 하게 되면 다시 우리가 결합 확률을 해야 되니까 어? 힘들고 복잡해, 복잡한 게 아니라 좀 약간 짜증나고, 우리가 상관계수라고 하는 데서 우리가 공분산이 나와 있잖아. 뭐? S와 P의 공분산은 뭡니까? S의 표준 편차, 그 다음에 P의 표준 편차, 그거로 나눠준 거니까 이 공분산이랑 요거 곱하면 되는 거지. 곱하면 되니까 따라서 따라서 어? S 주식의 주식과 P 주식의 공분산이라고 하는 것은 공분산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거 뭡니까? 표준 편차하고 상관계수를 곱하면 되는 거지. 자, 공간이 좀, 좀 좁네요. 요거 말고 요거 적자. 자, 요거 적으면 그래 되는 거지, 그지? 예, 공분산. S 주식과 P 주식의 공분산이라고 하는 것은 상관계수에다가 뭐 곱하면 됩니까? S에서의 표준 편차와 P, 아, P에서의 표준 편차 이거 곱하면 되는 거지. 상관계수 앞에 나와 있었죠. 그지? 두 배에. 당연히 비중치 각각 곱해줘야 되겠죠. 비, 비중도 곱해줘야 됩니다. 자, 돼 있는데 일단 상관계수 얼마입니까? 상관계수가 어, 영 점 이라고 나와 있지, 그지? 어디 있노? 어디 있노? 상관계수라고 나와 있었는데, 아, 여기 있네요. 그지? 상관계수 영 점 이라고 했으니까, 아, 힌트 다 나와 있네. 그지? 영 점 이, 이 두 배 영 점 이. 요거 표준편차 나와 있죠? 에스에스아이 표준편차 얼마? 영 점 일이 곱하기 곱하기 영 점 일이. P회사의 표준편차 영 점 이, 영 점 이. 근데 여기 가중치 곱해야지. S회사의 가중치가 영 점 사오, P회사의 가중치가 얼마? 영 점 오. 이거 계산하면 되죠. 그러면 이거 계산한 결과가 영 점 영일칠 정도 나옵니다. 영 점 영일칠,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그지? 산수죠. 잘 정리만 하면, 기호 정리만 잘하면 되는 산수입니다. 그죠? 중학교 이 학년 수준의 문제다. 용어가 좀 약간 대학교 수준의 용어지만, 그죠? 쉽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뭐냐? 제육 절 이항분포. 이항분포. 이항이란 말은 뭐냐? 똥 아니면 된장밖에 없다는 얘기야. 네, 무슨 얘기냐 봅시다. 페이지 이백사십사 쪽. 페이지 이백사십사 쪽입니다. 자, 봅시다. 색깔을 좀 바꾸겠습니다.
녹색을 좋아해서 제가. 자, 어떤 임의 실행, 어떤 임의 시행 결과는 서로 배타적이며, 그지? 영향을 안, 안 주고 전체를 포괄하는 두 가지 사건만으로 나타난다. 총체적으로 망라있다. 전체를 포괄한다면은 이 표본 스페이스 안에서, 그지? 표본 스페이스 안에서 딱 두 가지 사건, A 사건, B 사건밖에 없다. 이런 얘기지. 자, 자, 이런 걸로 나타나. 딱 두 가지 사건밖에 없다. 그럼 심플하잖아, 그지? 어. 예를 들어 뭐 일어난다, 안 일어난다. 틀리다, 맞다. 뭐 이런 거지. 자, 뭐 예를 들어서 불량품, 양품 이런 거, 그지? 자, 동전을 던지는 시행의 경우, 그지? 맞잖아, 그지? 결과는 동전의 앞면 또는 뒷면이며, 그지? 두 사건은 서로 배타적이고 전체를 포괄하죠. 서로 영향을 안 주죠. 뭐 동전이 딱 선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그지? 자, 돈, 동전을 던지는 시행 외에도 컴퓨터 메모리를 생산하는 공장에서 생산된 제품이 정상품인지 불량품인지 이런 것도 당연히 뭡니까? 전체를 포괄하는 거죠. 서로 배타적이면서, 그지? 두 가지밖에 없는 거지. 그 다음에 어느 회사원을 임의로 선정하였을 때 그 회사원이 여자인지 남자인지, 그지? 딱 두 개로 구분되잖아, 그지? 성별 확인 시행이라든지. 그 다음에 공인회계사 시험의 결과가 합격 또는 불합격인지, 그지? 인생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딱 두 가지 상태로 나눠지죠, 그죠? 예, 나눠, 그래야 우리가 분석하기 편하죠. 양다리를 걸치는 건 어렵지, 그지? 예, 이 합격 여부를 확인하는 시행, 시행 등은 모두 두 가지 결과만을 기대할 수 있다. 딱 두 가지만 되어 있는 뭡니까? 두 가지 어떤 사건만이 존재하는 샘플 스페이스, 그지? 즉 전체를 포괄한다. 서로 배타적이다. 두 가지밖에 없다. 그지? 자, 이럴 때 이러한 어떤 시행을 두 가지만 결과가 나오도록 하는 어떤 실험, 그지? 시도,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베르누이 시행이랍니다. 베르누이 시행, 베르누이 트라이얼, 그지? 이라고 하면 편의상 이 두 가지 결과 중에 하나는 우리는 뭐 한다? 뭐 여러 가지 뭐 정상품, 불량품, 여자, 남자, 앞면, 뒷면 있지만 모든 걸 갖다가 한꺼번에 우리가 묶어서 구분하기 위해서 그냥 성공하고 자기가 바라는 현상이 나오는 걸 성공, 자기가 바라지 않는 현상이 나오는 걸 실패, 그지? 이거로 우리가 똥 아니면 된장, 아니 된장 아니면 똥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 이 말이지. 자, 여기서 성공과 실패의 의미는 단지 두 가지 결과를 나타내는 상황적 표현이다. 그지? 좋고 나쁨을 의미하지 않는다. 어, 그런 거고요. 자, 성공, 이때 우리가 성공할 확률을, 자, 주사위를 동전을 던지는 거를 실험, 시행, 시행 결과 나오는 어떤 그 우리 나오는 게 현상이잖아. 그 사건이지, 그지? 사, 아, 현상이고, 그지? 현상이 많은데 나름대로 우리가 의미 있게 되려면, 그지? 현상 자체가 의미 있게 된 걸 우리가 사건이라고 한다, 그지? 아무튼, 자, 이럴 때 성공의 확률을 뭐라 그러자? P로 나타내면 당연히 실패할 확률은 뭡니까? 일 마이너스 피지, 그지? 두 개, 두 개를 합치면은 일이니까, 맞죠?
자, 일이 되며, 자, 성공과 실패가 나타날 확률의 합은 당연히 일이고, 이때 얻어진 확률 변수 x는 뭐라고 하자? 우리는 베르누이 분포를 이루게 된다. 성공과 실패의 베르누이 분포를 이루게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베르누이 시행 결과가 성공이면 x는 일, 실패면 영의 값을 갖는다고 가정하면, 뭐 일반적으로 이거 갖다가 뭐 질적 자료로 그냥 적어주면 x라는 어떤 확률 변수 시행했을 때 결과적으로 현상이 나타나고 그 현상을 갖다가 수치로 나타낸 거지, 나타내는 게 함수잖아, 그지? 각각의 함, 그지? 그 다음에 그걸 확률과 연결시킨 게 확률 함수잖아. 자, 그럴 때 베르누이 분포는 뭡니까? 딱 극단적인 두 가지 방, 방법밖에 없단 말이지. 성공하고 실패밖에 없다. 그러면 성공하는 경우와 실패하는 경우밖에 없는데, 그지? 실패밖에 없는데, 성공할 때 확률을 P라고 하면은 실패할, 실패할 때 확률은 얼마? 일 마이너스 P고, 이것에 뭐냐면 하, 확률의 합은 얼마입니까? 일이다. 이 말이잖아. 이렇게 나타내면 우리가 약간 질적 자료 보기 싫으니까 성공한 경우는 일이라 그러고 실패한 걸 영이라 잡아주면, 자, 이게 바로 뭐라고? 베르누이 분포가 된다. 즉, 이렇게 표로 나타내는 건 뭡니까? 이런 뭐 성공과 실패의 두 가지 경우만 상정을 해가지고 이것을 변수로 취급해서 그때의 확률을 나타낸 걸 갖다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베르누이 확률 분포 함수, 베르누이 확률 분포표 다 같은 말입니다.